네, 안녕하세요. 관악마을TV 김진희입니다. 네, 너무나도 파란 하늘과 선선한 바람으로 오늘 예쁜 모자를 쓰고 스튜디오까지 걸어서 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가을날 어떻게 보내시고 계십니까? 네, 오늘은요, 선선한 바람과 함께 그리고 도림천의 소식을 가져오신 두 분. 네, 원래 예, 카메라 좀 바꿔주세요. <laughs> 여기로 보시고. 네, 원래 김이구의 2929를 맡고 계시는 김이구 기자님은 아실 텐데요. 옆에 이 아리따운 여성분은 누구실지 먼저 성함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앞쪽 보고 인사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유정희 도림천 완전복원 추진위원장입니다.
아, 네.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네, 제가 여기 명함을 받아들고 왔는데요. 네, 현 그날이 오면 서점 대표님이시고요. 그리고 현 데일리 경제 논설위원으로 계시고, 그리고 건강한 도림천을 만드는 주민 모임 창립 대표시고, 그래서 오늘 나오셨고요. 그리고 관악구 3, 4대 구의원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눈에 익는 것 같죠. 그리고 SBS 물은 생명이다 패널로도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정말 대단한 분 모셨습니다. 이구쌤 박수!
네.
<laughs> 예, 오늘 이구쌤 위주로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 오늘 어떤 소식을 어떻게 알려주실 건가요?
지금 지난주에 도림천 완전복원 추진대 발기인대회를 통해서 김정욱 교수님의 강의를 이제 보내드렸고요.
네네, 그 얘기 했었잖아요. 그죠? 네. 네.
그 핵심 인물, 그리고 이 초창기에 그 도림천 복원돼 있는 것을 이제 뜯어내셨던 장본인 유정희 위원장님을 모시고 직접 말씀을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핵심 인물. <laughs> 아, 장본인. 네네.
예.
네, 본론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잠깐 들은 얘기가 재밌는 얘기가 있었어요.
네.
네, 98년도로 거슬러 올라가서 손을 드신 일이 있으셨다고. <laughs> 손을 들고 발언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에피소드 한번, 네.
예, 예. 가만히 있지 않고 손들고 얘기했습니다.
네네네.
<laughs> 예.
어떤 일이었었나요?
제가 90년도 초중 중반에 도림천을 다 덮어가지고 도로로 만들겠다는 그런 계획이 있었는데, 뭐 도림천 덮으면은 그야말로 하수구 역할밖에 안 될 텐데 자연하천으로 살려야 되겠다 해서 이제 도림천 살리기 운동 캠페인에 참여를 했었는데 그 여세를 몰아서 98년도에 마을 활동가로서 이제 구의원에 당선이 됐어요.
네네. 네. 네네. 네. 맞아요. 네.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구의원에 당선이 돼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손들고 손들고 아, 도림천 그때 이제 도림천 복개 공사가 진행 중이었어요.
제일 먼저 들이 손을 들고, <laughs> 손을 들고, 네. 네. 아, 진행 중이었어요?
예, 중이었는데 아, 이거 복귀하면 안 됩니다.
네.
자연하천으로 살려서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됩니다.
음. 음.
라고 이의 제기를 했죠.
손을 들고.
예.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구청 집행부에 그 정책 제안이 받아들여져서 이후 공사가 중단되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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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아름다운 도림천을 그날로부터 이렇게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렇죠.
이구 선생님 뭐 하십니까?
그렇죠.
네네.
박수!
예.
<laughs> 네. 아, 정말 초창기 시작인 거죠, 그게.
그렇죠.
네.
예.
자, 이제 시작 얘기 들었으니까 이제 풀어주시죠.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시점이 복개가 지금 되고 있는 상태죠.
네네네.
중단된 상태가 지금 육동시장 앞에
그렇죠.
예,
지금, 예.
네네.
예.
그래서 현재 한, 그렇죠.
예. 지금은 이제 삼성시장이라고 하죠.
아,
예, 예.
예.
삼성시장.
그래서 삼성시장 앞까지 서울대 정문에서 1.4km 구간.
네네.
그래서 그 중에 절반은 완전 복개, 절반은 지금 반복개로 지금 된 상태에서 중단이 됐었죠.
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하려는 것은 그 나머지도 이제 곧자
예. 예.
네네.
복개를 하려는 것을 막았는데 이제는 지금 이
음.
예.
자체도 안 된다. 그걸 이제
음.
예.
걷어내야지 완전한 그 도림천 생태하천이
예.
음.
된다. 요런 게 이제 출발점이죠.
음.
예.
그렇죠. 그러면은 일단 준비해온 사진들을 보면서 쭉 이렇게 얘기를 해 나가도록 할까요?
예, 예.
네. 자, 사진 띄워주세요. 어머! 어머머, 나 지금 이거 있는데.
예.
<laughs> 네, 이 책 있습니다.
예.
여기 지음이 유정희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직접 쓰셨는데요.
예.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나요? 제목에 다 나와 있겠지만, 네.
이제 도림천 주민으로서, 예, 도림천 주민으로서 어떻게 도림천을 물이 흐르는, 깨끗한 물이 흐르는 자연 하천으로 되살려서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것인가라는 그런 꿈과 그 꿈을 향해 간 그런 실천들, 행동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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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 혼자만이 아니고 그 꿈을 향해 갔던 모든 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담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추천서도 굉장히 많이, 추천 말씀도 많이 해주셨어요.
예, 예.
박원순 시장님도 계시고, 조국 전 시장님도 계시고, 아, 아, 조, 예, 예, 예.
예, 조국, 예, 저기 서울대 교수님이시죠?
아, 서울대 교수님이죠. 자, 네네.
예, 예, 법대.
아, 진짜 발도 넓으신가 봅니다.
예, <laughs> 예.
네. 요 따뜻한 책, 저도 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 자, 따끈따끈한 책 소식. 또, 그 다음에 사진 보여주시죠.
아, 책이 한 세 페이지가 더 있죠.
아, 그래. 네.
간략하게 더, 예.
네네. 간략하게 책 소개를 좀.
책 소개요?
예.
네. 조 장면은 지금 사진하고 같이 나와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도림천을 흔히 서울에서 도시 하천으로서 가장 자연 상태로 복원하기 어려운 하천이라는 평가를 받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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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첫 번째, 물이 흐르지 않는 것.
네. 그렇죠.
지금 이제 한강물을 펌핑을 해서 어느 정도 물이 흐르고는 있지만 뭐 그래도 뭐 많이 부족하죠.
네.
또 이제 상류 부분에는 아직도 건천 상태가 그대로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그 이렇게 지하철 역사가 지나가면서 교각이 하천 위로 떵, 떵, 떵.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렇게 떵떵 저 신대방 쪽으로 더 갈수록 그렇게 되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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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림역, 신대방역, 구로디천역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
이제 그거를 또 어떻게 자연하천으로 복원할 것인가, 되살릴 것인가, 이런 것도 숙제고요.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서울에 있는 도심 하천으로서는 가장 자연 상태로 복원하기 어려운 그런 조건을 갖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죠.
음, 음, 근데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는데요. <laughs> 너무 잘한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때 가만히 있지 않고 손 들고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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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이후로 복개 공사가 중단이 됐고요.
네.
중단이 됐고, 그로부터 많은 10년과 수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음, 맞아요. 십수년 동안.
이제 물도 흐르게 되고 또 풀도 자라고 또 그 속에 물고기도 살고 그 물고기를 <laughs> 많아요.
음, 네. 네, 물고기 진짜 많아요. <laughs>
대표적으로 버들치인데 물고기를 잡아먹고 사는 새들도 요새 많이 날라오죠.
네네. 맞아요. 네네네네.
왜가리라든가 쇠백로라든가 어치, 노랑할미새, 예, 나비까지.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예, 많이 날라오고 있습니다.
나비도 많고. 예, 저는 어제도 도림천을 걸었었거든요.
예, 예,
네, 저희 집 앞쪽으로 해서 이제 저기 신대방 저 끝, 이렇게 보도의 끝까지 이렇게 가기로 했었는데 중간에 아이가 낚시를 하는 걸 봤어요.
예. 예, 얼마나
<laughs> 얼마,
아니, 낚싯대를 넣었어요, 거기에
커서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되겠어요.
예, 낚싯대를 이러고 제가 도대체 뭘 하는 거겠는데
도림천에. 어. <laughs>
예, 예,
진짜 그러니까 옆에 아빠가 계시고 이렇게 막 잡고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이렇게만 돌려보면 진짜 무나 봐요.
예, 예,
고기들이 얼마나 많았으면.
예, 예.
그런 좋은 환경을 마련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예, 그때 이제 도림천이 계속 복개가 되었더라면 우리는 도림천을 모르는 거예요.
그런 뜻이. 그렇죠. 모르죠. 진짜 모르죠. 진짜 큰 하수도 하나가 흘러가고 있는 거죠.
못 보는 거예요. 그냥 도림천이, 그렇죠. 예, 그냥 하수관의 연장이었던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자, 다음 사진 또 한번 볼까요? 책 사진? 저기는 복구하고 사진인가요?
이제 저 가운데 부분에 어두컴컴한 사진이
네네. 네네.
아마 복개, 예.
완전 복개되어 있는 그 구간을 탐사하는 사진이에요.
네네.
제가 이제 그 <laughs> 탐사 프로그램 이름을 도림천 어드벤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 전문가 분들도 무서워서 그걸 잘 못 하시는 거예요.
아, 어드벤처. 어, 네. 오싹하겠는데요. <laughs> 네. 네. 어, 그,
그래서 막 쥐 나오고 막 사체들 나오고 <laughs> 이럴까봐.
쥐 있겠다.
저 구간이
아,
예.
무려 650m 구간이거든요.
650m요?
완전 복개 구간이.
잠깐만요.
예.
예, 그렇죠.
다음 주에 가신다면서요.
이제 반복개가 650m, 이제 완전 복개가 750m 해서 이제
네네. <laughs> 예.
어,
완전, 아, 예.
1.7km, 1.3km인데, 그럼요.
그걸 끝까지 다 가셨었어요?
이제 그 삼성시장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걸어서 청소도 하고, 이제 어두운 곳에 불도 켜고, 뭐 어두운 곳에서도 물론 청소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도림천 상류, 관악산 입구까지 해서 이제 그 탐사를 수차례 하면서 한번 들어갔다 오면 정말 절실해져요.
와우. 네네. 네. 음, 네네. 네네. 음, 음.
아, 여기는 죽음의 곳이
음, 음.
아, 그렇고.
공간이구나.
냄새도 좀 심하죠?
덮어놔서?
그렇죠.
그죠? 지하 냄새가?
네네.
냄새가 이제 그 도림천이 이제 그 이렇게 계곡이라는데 열려 있는 곳에서는 이제 워낙 마을 사람들의 뭐랄까 이게 이제 민원이
네. 네. 네네.
시선들이, 예, 예, 예.
있잖아요.
네네.
냄새 나면 냄새 난다고 민원.
음,
이제 아주 자발적인 지역 주민들의 모니터링이 이루어지는데 덮여 있는 부분은 그게 없어가지고 하수관이 그냥 도림천으로 예, 연결되고 막 그런 부분이 많이 있어서 냄새 악취가 심하고요.
맞아, 맞아. 아, 네. 그렇죠. 없어서. 그냥? 어머. 아, 아, 그죠.
들어가 보면 이제 그 건축물 폐기물 콘크리트 덩어리들이 막 있어요. 그러니까는 거기 공사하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그냥 쓸어 담고 덮어버린 거죠.
왜 그게 거기 있는 거예요? 아, 너무해. 아, 진짜. 안 보이니까 진짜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예, 안 보이니까. 예, 예,
네, 걷어진다니 진짜 너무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죠. 쉽게 말해서 이제
예.
네, 네.
정기적으로 관악구청에서 그 완전 복개공원 청소를 사실은 안 하는 거죠.
그렇죠.
예.
네네네.
특별하게 이렇게 그 정해놓고 정기적으로 해야 되는데
아,
정기적으로.
이를테면은 예.
일단 보여주면
예.
네.
깨끗해질 겁니다. 네.
그렇죠.
<laughs>
안
<laughs>
네네.
보이면 거기에서, 예, 예,
그럼요. 안 보이면, 아유, 우리 집도 안 보이는 데는 안 치우게 되잖아요. 자, 또 저거는 어떤 사진인가요? 보자.
여기 아마 그 책 뒤쪽에서 외국에 소개된 그러니까
네. 네네. 네네.
예,
국제 교류 관련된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아, 일본에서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도림천이.
예, 뭐,
예, 우리나라보다 일본에서 더 유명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어떤, 네네.
예. 뭐 이제 자랑스럽게 이제 국위 선양도 좀 하고, 예, 그런 활동들을 했죠.
아, 어떻게 해서 그렇게 알려지게 된 건가요?
예, 그 일본의 빗물 포럼에서 이제 도림천 사례를 이제 많이 발표를 했죠.
네네네. 네.
일본도 하고 대만도 하고.
음, 위원장님이 직접 영어로?
예, 예, 제가 직접 했습니다. 이제 뭐, 예, 영어로 발표를 하고 거기서는 이제 일본어로 이렇게 뭐 밑에 이제 자막 처리되거나 그리고 이제 국제 행사에서는 거의 대부분 동시 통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네네. 음, 음. 어, 그것도 궁금했거든요. 네. <laughs> 동시통역 때문에?
<laughs>
<laughs> 거의 리시버로 동시 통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큰 어려움이 없었는데 뭐 한국말로 발표를 하기도 하고 영어로 하기도 하고 병행했습니다.
아, 네네네. 음, 음, 네네. 뭐, 언어가 어떻든 그 뜻과 그 안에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그게
예,
그렇죠.
그럼요.
예.
좋았으니까 일본에 그렇게 유명해지게 된 게 아닌가.
예. 예, 예, 우린 또 그리고 직접 이렇게 행동을 했던 사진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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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했던.
계획이 아니라, 네, 직접 사진이 있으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저거는 어떤 사진인가요?
저거는 이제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아, 앞으로의 계획.
예. 그래서 이제 도림천 복귀를 막아내고 물이 흐르게 하고 또 풀이 자라고 물고기도 자라고 새들도 날라오고 그런 자연 환경을 만들고 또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이 또 이제 그 도림천과 함께 호흡하면서 정말 평화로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과제는 도림천 그 반복개 구간, 완전 복개 구간을 뜯어내서 정말 자연 상태로 복원해서 관악산과 도림천이 하나로 이어지는 것.
네, 네, 네. 그렇죠. 음, 네. 음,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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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너무 멋있겠다.
예.
진짜 고기만 뜯어내면 진짜 이어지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근데 더군다나 이제 관악산 앞에, 서울대 앞에가 지금 이제 인터체인지가 만들어졌잖아요.
음. 네네. 네. 네네. 그렇게 됐잖아요.
강남순환 도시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만들어지면서 그 관악구의 얼굴이 돼버렸어요.
네네. 네.
거기가.
에이,
얼굴이 돼버렸는데 너무 흉물스럽죠.
그 앞은 또 칙칙하죠.
<laughs> 굉장히 흉물스럽죠.
뜯어내야죠. <laughs> 네.
그래서 자연도 살리고 정말 우리 관악구도 멋있게 만들고, 예, 그렇게 하자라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무엇보다도 걷기가 그렇게 좋은데 거기까지 다
그럼요.
그렇죠. 예.
뜯어지면은 그 구간까지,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좋아요. 예, 관악산에서 뿜어져 나오는 피톤치드, <laughs> 그리고 도림천에서 몽글몽글 그 현상으로 발생하는, 예,
네네. 그럼요. 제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는
산소.
산소.
관악산에서 내려와서
예.
네.
걸어서 신림역까지 가는 거죠.
그럼요.
예,
예, 예, 예.
그럼요.
예, 그럼요.
그렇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인근 동네로 올라오기도 하고, 예, 그러면 이제 또 지역 경제도 다소나마 활성화될 수 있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앞에 상권들도 또 살아날 수 있고. 네, 그렇죠.
예, 관악산 등반객이
네. 어마어마하죠.
그럼요.
<laughs> 네.
성수기 때 봄, 가을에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네.
10만이에요.
맞아요. 이 사진
사진, 예, 이제 이
10만.
얘기하자입니다. 네, 이구쌤이.
예,
사진이 사실은 이제 메인 포커스거든요.
<laughs> 네, 네, 메인
지금
예,
포커스. 아, 요 구간인 거죠.
아까 위원장님이 말씀하셨던 이제
네네.
예, 예,
복개를 완전히 했고 반복개가 돼서 또 복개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했고, 방, 아, 네네네네.
예, 예,
저기가 지금 중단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기에 대한 설명이 되면은
음, 네.
예.
지금 현재 도림천이 어떤 상황인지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음,
그래서 저 부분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반복개 구간하고 완전 복개된 구간 1.3km를 뜯어내서 지역 주민들이 바라는 그런 바대로 만들어지면은 우리 관악구도 정말 멋있는 얼굴을 <laughs> 예, 찾아 나갈 것 같고요.
음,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예, 또 관악산과 도림천이 하나의 녹지축으로 이어지는 그런 예, 자연 생태계도 만들어질 것 같고요.
맞아요. 그게, 음,
또 이제 그와 더불어서 관악구를 찾는 10만의 <laughs> 서울 시민이 또 관악구 지역 경제에 좀 더 이렇게 활성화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네. 맞아. 맞아요. 네. 네. 기대에 부응하게 얼른, 저 공사가 언제부터 시작을 하나요?
시작은 이제 뭐 워낙 그 인근의 지역 주민들이 바라는 바고 너무나 호응이 좋아가지고 뭐 머지않아 구체적인 예, 그런 계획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구체적인? 네. 그럼 방금 그 사진 한번 더 볼까요?
네.
예쁘십니다. <laughs> 자, 저건 어딘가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그 완전복원 추진위원회 발기인대 행사날 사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네. 맞아, 맞아. 이구 선생님 다녀오신, 네, 그 행사죠.
네네.
어떻게 또 이렇게 모셔올 줄 알고 사진을 딱 캡처를 해오셨습니다.
저 행사가 사실은 예상을 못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예상을?
발긴데이까지 해서 추진단이, 예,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네네.
예.
예, 이제 그 도림천 살리기 운동을 하면서 아, 이제 아, 좀 그 복원된, 저 복귀된 부분, 아, 맞아, 복원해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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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구체적으로 우연한 계기가 있었어요.
네. 어떤 계기가?
예, 지인들하고 <laughs> 빵집에서 빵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제 옆에 있는 분이 유연, 그거 유연이 마저 해야 되지 않겠어?
음, 네. 네. 음.
하는 바람에 <laughs> 정신이 번쩍 나가지고 그렇지, 해야지.
어, 음. <laughs>
아, 해야지.
해야지 하셔서.
예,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네. 음,
그게 이제 막연한 어떤 그 목적이 있더라도 그 목적을 이뤄나가는 첫발은 정말 우연한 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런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시작을 하고 보니까 너무 호응이 좋으시고 또 이제 항상 숙제고 짐이고 의무고 책무고 막 이렇게만 느껴졌었는데 딱 그 발기인대 때 그 열띤 그 분위기와 정말 초롱초롱한 <laughs> 그 자리에 모신 분들이 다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게 어쩌면 이렇게 분위기가 몰입을 해서 예, 자리를 뜨는 분 한 분 안 없고 끝까지 행사 끝까지 있는 것이 너무나 참 신기했다 이제 이렇게 좋았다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그 시작을 하고 보니까 짐이고 숙제고 책무였는데 예, 아주 참 뭐랄까 아주 홀가분해지면서 즐겁기까지 <laughs> 숙제를 하는 즐거움.
음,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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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음, 그쪽으로 다 모아졌군요, 뜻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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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음, 아, 네네. 맞아. 일은 즐겁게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아, 이거 방송 나가면요.
예.
금방 성대모사 하신 분 있죠. 그분 꼭 보여드리세요. <laughs> 금방 예, 대화를 하면서 어떤 분 흉내를 내신 것 같았는데.
아, 예, 예, 그럴게요.
<laughs> 네, 네네. 꼭 보여드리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다음 사진.
있어요. 저
네.
네네.
정현일 <laughs> 회장님이라고.
아, 그랬어요? <laughs> 네, 꼭 보세요.
예, 예.
비슷한지 알려주세요. 자, 저 사진은 뭔가요? 자, 같이 그 개소식 때
예. 그 도림천 상황을 김정욱 서울대 교수님이, 예, 서울대 교수님이 설명 현장에서 하시는, 저는 잠깐 봤었죠, 영상으로.
상황, 지금 상황을. 음, 음.
예, 예, 그 부분이, 예, 예.
네네, 영상으로 보신 그분이시군요.
그래서 일본의 사례를 그 교수님이 직접 일본을 가셔서 이러이러이러한 방법들이 있다.
그렇습니다. 네. 어,
근데 이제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너무 바람직해서 거기에 계셨던 분들이 아, 정말 저런 사례대로 되면은 좋은 건 배워야 되니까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참 좋겠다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음. 자, 다음 사진 봅시다. 다음 사진 볼까요? 안 볼까요? 어머, 이때가 혹시, 발기인데 이거, 네.
예, 발기인대 모습이네요.
그때 초롱초롱한 눈빛들이 아직도 아, 네, 진짜, 진짜 많은 분들이
예, 한 번도 이석하지 않고 끝까지. 예.
어떻게 보면은 주민들이 이런 자리가 빨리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아마 있었을 거고, 있다고 하니까 <laughs>
계시네요. 네네. 맞아요.
<laughs> 우리는
오셔서 저렇게, 예,
어, 어,
기다렸다.
예, 예,
<laughs> 마치 그런
어,
우린 기다렸다, 예, 예.
분위기였어요.
어, 그랬군요.
예, 고대했다.
이제 때가
예,
어,
됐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예.
예,
아, 네, 다음 사진은요?
자, 다음 사진. 여기, 아니, 또 기념사진 또 한껏 찍으셨군요.
예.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폐회하면서 기념사진을 찍었어요.
음, 네네.
이제 근데 사진을 좀 요새는 뭐 이렇게 찍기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빠지셨네요.
음. <laughs> 어, 네, 그러네요.
<laughs> 예.
그러면 어떻게, 음,
이제 그 발기인대회가 끝났고 이제 추진위원회 위원장이 되셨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의
네, 앞으로의,
예.
이제 어떤 이제 정말로 이제 사업입니다.
음,
사업.
예.
진짜 사업이죠.
예, 예.
예. 큰 사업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그 도림천 같은 경우는 이제 청계천의 한 절반 형태의 모방 형태가
예.
네네.
예.
되겠었고, 뭐 중랑천이나 양재천, 탄천 이런 것들과 비교가 안 될 만큼의
네네. 음,
예.
도림천입니다.
예.
도림천의 어떤 미래의 모습들이
네.
예.
서울시의 정말 미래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위원장님의 어떤 도림천 완전 복원에 대한 어떤 미래의 어떤 비전, 어떤
예.
음,
예.
계획들을 좀 이렇게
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림천이 가장 자연 형태로 복원하기 어려운 모습을 지금 조건을 갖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고 또 절실하고 또 이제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다른 부분에 미치는 영향도 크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염원을 또 소망을 많이 듣고 또 그것을 반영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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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아직 그 완벽한 미래의 모습은 지금 그려나가는 겁니다.
음,
그려나가는 거고, 저희가 이제 그 도림천 상류 그 완전 복원됐을 때, 물론 이제 김정욱 교수님께서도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은 어떨까라고 소개 차원에서 이제 일본의 사례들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것도 참고로 하고 또 필요하면 또 가서 배우기도 하고 직접 현장을 눈으로 보고, 또 필요하면은 서울대 총장님도 만나고, 사실은 도림천 건천하에 서울대가 정말 지대한 영향을, 발원지가 관악산이고 관악산은 서울대가 떵 하니 있는데, 건물 지으면은 반드시 지하수 퍼서 쓰게 되고 또 재이용을 하고 그렇게 되는데, 가장 큰 원인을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네. 네. 그럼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텅! <laughs> 네네. 맞아요. 그럼요. 음, 네네. 네.
서울대가 에너지도 또 제일 많이 쓰는 공공기관입니다.
음,
단위 면적당.
음,
그래서 만나고 또 필요하면 서울시장님도 만나고 또 서울시 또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도 만나고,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 동네, 동네 지역 주민들의 염원을 담아 가야죠.
네. 음, 네. 음. 동네 분. 네, 동네 분들, 네, 유정희 위원장님 보면은, 네, 추천하실 거 있으면은, 건의하고 싶으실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자, 오늘 이렇게 시간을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자, 오늘 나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laughs> 네.
소감이요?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 마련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laughs> 네네.
예, 앞으로 우리 마을TV, 관악마을TV
네, 관악마을TV입니다. 네네네. 네.
무궁한 발전과 번영을 <laughs> 바라고요.
오, 네. 아우, 네. 아, 네네네.
또 이제 이것을 계기로 해서 저희 또 도림천 살리기가 더욱더 많이 확산이 됐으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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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무슨 마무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딱 마무리를 지어주시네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도림천 사업 화이팅으로 한번
도림천
예, 예.
끝내볼까요?
살리기?
네,
도림천
마지막으로
도림천 사이, 네.
완전복원? 네, 도림천 완전복원.
제가 이번 주 내로 가서 완전 복원된 도림천의 상황을 제가 찍어 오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생생하게.
예.
알겠습니다. 그 어드벤처 체험하고 오신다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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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은, 뭘로 화이팅으로 끝낸다고요?
도림천 완전복원 화이팅.
도림천?
그렇죠. 예.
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도림천 완전 복원 화이팅으로 해서 유정희 님을 떠나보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도림천 완전 복원 화이팅!
도림천 완전복원 화이팅!
오, 모자도 흔들렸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게 될 건데요. 저희 방송은 유튜브에서 수요일 오후 5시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 소감이나 시청 소감은요, gwteleb@gmail.com으로 해주시면 될 겁니다. 방송 보면서 구독 버튼 꼭 누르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관악마을TV는 다음 주에도 계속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TV 주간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관악구가 22일 열리는 평생학습 및 혁신교육 축제 준비위원 231명에 대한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관악구는 지난달 28일 싱글벙글센터 강당에서 유종필 관악구청장이 주관하는 위촉식을 열고 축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축제 준비위원은 행사 기획부터 소품 마련, 그리고 길거리 행진 등 평생학습 및 혁신교육 축제에 참여합니다. 2016년 관악 평생학습 및 혁신교육 축제는 마을과 학교의 다양한 구성원들이 직접 준비 과정을 즐기며 만들어가는 행사인데요. 그동안 평생학습 축제를 주도했던 지역주민 중심의 민간 추진단에 학생, 교사, 학부모들이 참여해서 더욱 알찬 내용들이 채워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10월 22일 토요일 1, 2부로 나누어져 축제가 진행되는데요. 1부에서는 배움의 길놀이와 개막식이 알차게 진행되며 2부에서는 발표의 장, 체험의 장, 전시의장, 배움의장, 강연의장, 공연의장 등 6개의 장으로 나뉘어 구청 광장 무대 외에 2층 갤러리, 8층 강당, 용꿈 도서관 등에서 풍성하게 펼쳐질 계획입니다. 2016년 관악 평생학습 및 혁신교육 축제를 통해 평생학습과 혁신교육의 성과들이 축제를 통해서 널리 퍼져 배움으로 모두가 행복한 관악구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특히 이번 축제 기간 동안 관악마을 방송을 비롯한 관악마을 주민기자들이 축제 홍보위원으로 위촉되어 SNS를 통해서 축제의 전반을 홍보할 계획으로 있어서 그 활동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관악구 소기업 소상공인회는 지난달 29일 유덕현 회장, 부회장, 사무국장 등 임원과 회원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통일염원 및 소기업 소상공인 경제 활성화를 위한 타종식을 보신각에서 가졌습니다. 유덕현 회장은 타종식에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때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때나 나라에 큰 행사가 있을 때 보신각 타종행사를 갖는다고 알고 있었는데 관악구 소기업 소상공인들의 마음을 모아서 서로 화합하고 경제의 활력을 되찾기 위한 타종행사를 갖게 되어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서울시에서는 국가 주요 행사 등 특정일에 보신각을 타종하는 것 외에 매일 정오 12시에 타종 행사를 일반 시민들이 직접 보신각을 타종할 수 있는 체험 행사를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신각 타종 행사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여 염원을 기원하는 상설 행사로 신청 방법은 매월 1일 인터넷으로만 신청을 받고 있는데 서울시 홈페이지 또는 전통문화행사 홈페이지 각 보신각 타종행사 체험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보신각은 종각이라고도 하며 고종 때 이름이 지어졌으며 보신각종은 조선시대에 오전 4시에 33번, 오후 10시에 28번을 울려서 도성의 4대문과 사소문을 일제히 여닫는 일과의 시작을 알리는 역할을 하였다고 합니다. 보신각 타종행사의 문의는 보신각 관리사무실 2148-4169나 서울시 홈페이지로 하면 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극단 고시촌 굿닥터 공연이 10월 8일 오후 5시부터 관악청소년회관 소극장에서 중학생 이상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관악구와 주식회사 사랑과 이야기가 주최하며 극단 고시촌이 준비한 이번 공연은 별도의 예약은 받지 않고 공연 당일 16시 30분부터 선착순 입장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 고시촌 영화제를 기획하고 있는 허경진 감독이 연출을 맡고 한광섭 씨가 감독을 맡았으며 김태수, 고석군, 김희균, 오기성, 양대식 등 8명의 배우들이 출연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주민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문화체육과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마을TV는 지역 소기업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소상공인 CF 만들어주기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소상공인들의 부족한 홍보 여건을 개선해주고 소상공인의 스스로 브랜드를 강화시켜주기 위한 활동의 일환으로 하는 사업인데요. 지역 내 소기업 소상공인회와 협의하여 우선 10개 업체를 선정하여 10월 중에 진행할 예정으로 있으며 반응이 좋고 효과가 있다고 판단되면 추후에 사업을 확대해 나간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관악마을TV 제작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